자, 또 여수의 마지막, 자, 돌산대교를 또 한번 또 지나 보겠습니다. 돌산대교. 저 마지막 아침 드라이빙, 오전에 또 사뿐히 한번 드라이빙 좀 하고 가겠습니다. 자, 돌산대교, 돌산대교를 또 한번 진입을 좀 시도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 날씨는 그냥 대체적으로 좀 쌀쌀하지만 화창합니다. 오늘 낮 기온은 한 십 도, 십 도 정도 햇빛이 좀 내리쬐다고 합니다. 자, 오전이라서 그런지 조금 바람이 좀 싸하네요. 조금 바람 자체가 좀 싸하고. 자, 이렇게 보시면 돌산대교. 자, 또 돌산대교는 또 여러 관광객들이 많이 오는 데죠. 예, 해가지고 관광객들.
두 번째 출구입니다. 차량에 주의하세요.
자, 돌산대교.